10kg짜리 짝.
10kg.
화장실.
형, 욕실이 있는 집에 사시네요?
엄마랑 같이 살아.
형, 근데 형 어디 살아요? 안양 어디예요?
여기, 미스터 트래판.
안양, 동안구? 만안구?
아, 만안구.
만안구.
후.
전 동안구 사람이에요. 이제 끊을게요.
잠깐만.
왜요, 형?
잠깐만. 시청자 좀 보고. 누가 보고 있는지 보고.
아, 이거 다 거품이잖아요. 형 때문에 들어온 거잖아요. 형 나가면 다 나갈 거예요, 이 사람들.
거품이 뭐니?
다, 아니, 다 형 팬분들이고, 형이 인기, 형은 연예인이잖아요, 형.
말이 좀 심한 거 아니니? 아이, 뭐 또 말 또 그딴 식으로 하기. 그러면 넌 오동보다 밑에야.
저는 오동호보다 밑에고, 저는 단소사마가 무섭습니다.
단소살이면 너 그때 봤지, 나 단소.
어? 안 때려?
응? 단소로 그냥. <laughs> 아니, 저기 뭐야, 여기.
네.
그거 없나 봐. 여기 오동호는 여기 나갔나 봐. 치사하게.
네, 형 들어오자마자 나갔어요.
아니, 블랭크 타임은 나보고 지금 강호동님 닮았다고 그런 멋있는 말을 하네.
<laughs> 형, 그 스크래치가 한간 소문으로는 드레이크를 따라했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 사실입니까?
그래. 내가 드레이키보다 먼저 했거든?
오.
<laughs> 내가 드레이크스보다 먼저 했다고. 그리고 나 옛날에 대학교 때 다녔을 때 배웠던 이 교과서 좀 보여줄까?
네. 네. <laughs> 보여주세요. 오!
Kinesiology,
아, real English네요.
York University,
욕대 다니셨네요.
2010년, 2011년. I'm very good. Is the course is focused on identifying the examining the secret very good.
오케이, 스크래치.
뭐 이런 거 다 있지. 내가 이거 공부했었어요. 참나리. 하품 하나 기깔나게 잘한다.
형,
그래.
잘 지내시고 저 토요일에 봐요, 우리.
아, 맞다. 토요일에 보자.
네.
그래.
그리고 사울 형이 형이랑 저랑 둘 다 농구 같이 하자고, 자기 월요일에 농구한다고.
너 농구 잘하니?
그냥 좋아해요. 잘은 못하는데.
나 또 왕년에 농구선수 출신이잖아.
네, 형 지금 그 생활농구단 멤버잖아요.
아니야.
아, 지금 아니에요?
탈퇴당했어요.
왜요? 얼굴 때문에요?
아, 무슨 소리야, 또. 아니, 너무 저기 바쁜 스케줄 때문에.
아, 바쁘죠. 그건 정기적으로 나가야 되는 거라.
그치? 어우, 주름살 보이니?
형,
그래.
토요일에 보자고요, 형.
그래. 오케이. 토요일에 보자.
알아세요. 오케이.
안녕.